네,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한국어 능력시험을 준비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 해커스 자격증에서 강의하고 있는 최수지입니다. 오늘 칠십삼 회 시험이 치러졌는데요. 연습 삼아 보신 분들은 그 연습이 제대로 이루어졌기를 바라고요. 실전으로 진지하게 보신 분들은 최고의 성과를 거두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 오늘 보신 이 시험을 통해서 어떤 경험치를 쌓았는가라고 하는 건 사실 시험이 끝난 다음에 어떤 액션을 취했는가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이거든요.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이번 시험으로 모든 일정이 끝나는 이런 결과를 만들어내실 수 있다면 어, 그것보다 더 좋은 경우는 없겠고요. 다음 시험까지도 기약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라면 이번 시험에 대한 복기 하나하나 차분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는 총평과 관련해서 과목별 난이도 좀 살펴보겠고요. 그리고 출제 유형, 오늘 어떤 문제들 출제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다음 시험에서는 요런 거 좀 준비해보자, 요런 거 조심해보자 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죠. 자, 먼저 칠십삼 회와 칠십이 회 나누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칠십이 회 총평을 하면서도 어, 난도가 그리 높지 않았어요 라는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요. 오늘 시험 같은 경우 칠십이 회보다 조금 더 쉽게 느껴지는 어, 이러한 느낌의 문제였습니다. 물론 난이도라고 하는 것이 사실 누군가 한 명에 의해서 온전하게 평가될 수는 없는 지표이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간의 경험치 또는 여러분들의 말씀을 종합해 본 결과 조금 쉬운 편이었다. 그리고 사실 이 쉽게 느껴진다라고 하는 지점이 우리의 등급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무조건적으로 주는 건 아니어서 여러분들께서 이 정도가 쉬운 수준이구나라는 감만 좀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번 시험 같은 경우에는요, 듣기 파트가 꽤나 단순하게 출제되었고요. 지난 시험과 지지난 시험에 계속 계속 난도가 높아져 가고 있었던 읽기 파트의 문제가 상대적으로 조금 쉬웠어서 제시문도 조금 쉬웠고 문제도 그리 어렵지 않았어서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수월하게 풀지 않으셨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문제가 쉬워질수록 우리의 실수가 훨씬 더 그 영향력을 키우는 상황이 되니까요. 이런 부분들, 이미 시험의 달인이신 이러-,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부분들 특별히 더 유념하셔야 되겠습니다. 듣기 파트 같은 경우에 그렇죠. 실제로 뭐 이렇게 대단히 내용을 꼬아서 내놓거나 아니면 듣기 순서와 또는 선택지 순서를 완전히 뒤집어서 놓거나 하는 경우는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내용도 단순했기 때문에 수월하게 느껴지셨을 거고요. 다만 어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생소한 어휘들이 출제되었어서 여러분들께서 사실은 찍을 수밖에 없었던 문제들이 있기는 했습니다. 물론 최대한 사전에 준비를 하고 가긴 해야겠습니다만 모든 어휘를 다 아는 채로 풀 수 있는 시험은 아니니까요. 우리 어느 정도 수준이 아, 요 정도의 어떤 느낌을 주는구나 라는 거 여러분들이 감을 좀 잡으셔야 되겠습니다.
창안 파트가 조금 네, 드릴 말씀이 있죠. 뒤에 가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텐데요. 여러분들께서 느낌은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체감적으로 난이도가 어떻게 느껴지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정답률 자체가 그렇게 높지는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읽기 파트 이번에 여러분들께서 크게 변별력 확보하셨어야겠습니다. 읽어질 만한 내용이었고요. 그리고 일부 문제를 빼놓고는 사실 풀만한 문제들로 출제되었기 때문에 시간이 부족하셨던 분들한테는 이번 시험이 좀 기회이지 않았나 싶기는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영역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실제로 이제 이번 칠십삼 회 같은 경우에는요, 거의 문제 순서가 칠십이 회랑 완전히 똑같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뭐 듣기, 말하기, 그리고 어휘어법 쓰기, 창안, 읽기, 국어 문화와 관련해서 각 파트별 문항 수는 물론이거니와 그 문제의 순서도 예, 동일하게 출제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시험도 여러분들께서 좀 반복해서 보시는 것 그 자체가 이 시험에서 상대적인 우위를 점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것이다 라는 말씀 드리는데, 시험을 이제 두 달에 한 번씩밖에 안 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준비하실 수 있는 기간, 그리고 반복해서 시험을 보실 수 있는 기회가 그리 많지는 않죠. 그런데 어찌됐건 여러분들께서도 이 시험이 굉장히 정형화되고 있고 어떤 순서라든가 난도라든가 하는 것들이 사실상 이제 일정 정도로 맞춰지고 있기 때문에 시험 자체가 연습이다. 따라서 이 시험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께서는 내가 아직 준비가 덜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일단 이번 시험은 넘어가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된다. 그냥 시험이 가장 중요한 연습이다 라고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듣기 문제 같은 경우 내용 단순했습니다. 그림 보여주는 문제 나왔고요. 그리고 모기 퇴치법, 그리고 시와 관련해서 문제가 출제되었는데요. 이 중에서 요 그 복숭아 나무 곁으로에 해당하는 시, 물론 그 시가 온전하게 다 어, 작가와 제목까지 나온 건 아닙니다만 여러분들께서 요 시를 들으면서 약간 조금 어려움을 느끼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했습니다만, 그래도 뭐 하얀 꽃, 분홍꽃, 뭐 멀리 있을 때는 딱 구분되는 줄 알았는데 가까이 있으니까 다 각각의 제각각의 다양한 모습을 보이는 것들이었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드러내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뭐 그 밖에는 사실 그리 어렵지 않은 내용들이었습니다. 듣기 말하기 세트 문제 같은 경우에는 대담, 대화, 강연, 발표, 대화 뭐 여전히 그 순서 그대로 나왔는데요. 추간판 탈출증이라든가 인생의 야구를 비유한 뭐 이런 식의 대화 같은 것들 나왔고요. 그리고 관계 끊기나 동물 실험과 관련해서 대안이 제시되는 이런 내용들도 있었습니다. 즉 임금 협상과 관련한 직장 내 갈등 상황도 뭐 갈등 상황이라는 측면에서 지난 회차와 동일하게 출제된 것이 사실이죠. 근데 여러분들께서 이제 여기에서 좀 살펴보셔야 되는 건 듣기 파트는 즉 일 번부터 오 번까지 같은 경우에는요. 진짜 문제가 쉬운 애들도 있었거든요. 뭐 일, 이, 삼 번 문제 정도는 정말 답이 일찌감치 골라지고 굉장히 여유 시간이 오히려 예, 느껴 있었던 순간들이 있긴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본 강의 때 이렇게 말씀드리죠. 듣기와 읽기 말하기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너무 이렇게 뒤에 문제를 중간중간에 풀려고 하지 마셔라. 이게 그렇게 크게 대세에 도움이 되는 건 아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근데 이제 공부가 조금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듣기 문제에서 아, 이 정도 난도의 문제라면 뒤에 갔다 와도 된다. 그럼 아예 손가락으로 딱 이렇게 걸쳐 놓고요. 어법 문제라든가 어휘 문제라든가 아니면 뒤에 있는 구십일 번부터 있는 국어문화 같은 어, 해당 파트의 문제들 딱 손가락으로 걸쳐 놓고 정말 여유 시간이 생기면 가서 한 문제 딱 반 문제라도 딱 보고 오는 뭐 이런 운용의 미를 발휘하셔도 될 만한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그래야만 한다, 그게 절대적으로 유리하다, 이건 아니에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조금 시간적 여력이 되신다면 갔다 와도 될 만한 경우가 있기는 했다라는 건데요. 듣기 말하기 같은 경우에는 사실 두 개의 문제를 제시문 하나를 듣고 풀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문제와 문제 사이의 휴지 시간은 당연하게도 듣기 문제, 말하기 문제에 해당하는 선택지를 읽어두는 데 쓰는 것이 오히려 더 현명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번 시험 같은 경우에는요, 이런 공통점 느끼셨을까요? 듣기 문제는 다 부정발문으로 물어봤고요. 말하기 전략과 관련한 문제는 다 긍정발문으로 물어봤습니다. 따라서 부정발문으로 물어본 문제는 사실 일치 여부를 네 개를 제껴내야 하나를 딱 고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긍정발문 같은 경우에는 맞는 말 하나만 딱 확인이 되면 정답을 확정하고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었으니까 이번 시험에서 듣기 말하기 시험이 좀 쉬웠다라고 하는 건 뭐 내용 자체가 쉬웠다라는 것보다 오히려 이런 문제의 형식 같은 것들 때문에 시간 확보가 조금 더 유리하지 않았을까. 어, 최소한 다음 듣기 말하기 문제의 선택지를 다 충분하게 읽을 시간은 얼마든지 우리가 얻어낼 수 있었다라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뭔가 애매하게 그 선택지 내용을 정확하게 읽지 못해서 틀리는 문제는 없었어야겠다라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듣기 문제와 듣기 말하기 문제를 운용하는 과정에서 너무 뒤에 있는 문제를 막 풀고 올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 음, 만약에 그게 이루어지는 게 가능한 상황이라 하더라도 듣기 문제에서 정도 한두 번 정도만 왔다 갔다 해야지 이거를 막 무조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푸는 게 뭐 이렇게 대단히 더 유리한 선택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 어휘 문제는 요런 어휘들이 출제되었어요. 이 중에서 그죠, 모르셨을 만한 생소하고 낯선 어휘들이 있었다면 뭐 인정합니다. 그럴 수 있죠. 다만 여러분들께서 이 중에 어, 들어본 적은 있는데 그게 무슨 뜻인지 정확하게 몰랐던 어휘가 있다면 그런 어휘들이 바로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수준의 어휘이다 라는 점 확인하셔야 되겠고요. 고유어, 한자어 같은 경우 여러분들께서 그쵸, 문장이 주어지거든요. 맥락만으로도 좀 읽어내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경우가 종종 있으니까 너무 단어 문제라고 해서 어휘 문제라고 해서 단어만 보지 마시고요.
문장 형태로 주어지는 경우 여러분들이 그 맥락을 확인하시는 방법 매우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 강조하겠습니다. 다의어와 관련해서는 그렇죠. 중심 의미와 주변 의미로 나눠지는 것이 다의어의 특징이니까 이런 부분 알고 보셨으면 머리라고 하는 단어의 다의어가 뭐뭐뭐 있는지 다 외우지 않았어도 문장의 의미만으로도 정답 고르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보시면 상하관계 물어보는 문제, 뭐 국경일에는 한글날 뭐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고유어 한자어가 서로 매칭되는 게 의미상으로 어떤 게 적절하지 않냐 뭐 이런 거 물어보는 문제 있었고요. 오르다의 경우 즉위하다, 탑승하다, 등재하다, 옷이 오르다 이런 표현, 이 옷 말고요. 그 치읓 받침의 옷, 그 어떤 독이 오르다라는 의미로서의 오르다도 있었죠. 그 다음에 차지다의 반의어, 차지다는 아주 아주 끈기가 있다라는 뜻이잖아요. 요것의 반대말은 매지다 였었는데 맞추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속담, 한자성어, 관용구 이런 표현들도 사실 완전히 생소하고 낯선 표현들도 있기는 했거든요. 속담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사실 답이 되는 선택지는 막 이렇게 어마무시한 단어들이 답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현재 나에게 보여지고 있는, 현재 나에게 주어진 어휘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걸 너무 그렇게 다섯 개의 어휘한테 모두 다 두들겨 맞지 마시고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본 적 있고 들은 적 있는 애들이 답이 될 확률이 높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보시는 게 훨씬 더 전략적이다라고 강조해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전히 뭐 매번 그렇듯이 순화어 물어보는 문제, 관용구 물어보는 문제 어, 그대로 그 자리 그대로 출제되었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법과 관련해서도 거의 뭐, 예, 거의 이제 시험 범위가 정해진 것 같아요. 표준어 띄어쓰기 묻고 있고요. 그 다음에 띄어쓰기와 관련해서는 항상 이제 본용언과 보조용언 또는 조사와 의존명사 요거 물어보는 문제들이 굉장히 자주 출제되곤 하죠. 음운의 변동, 담임을 어떻게 발음해야 되느냐. 담임 보통 이렇게 말하는데 담임 요게 맞는 표현이죠. 연음돼서 그대로 옆으로 옮겨지니까요. 말줄임표와 관련한 문장부호, 외래어 표기법, 로마자 표기법 나오는데 사실 이 부분이 굉장히 전형적이고 교과서적인 예문이 나오긴 회차도 있었다가 아니면 굉장히 실생활에 뭐, 어, 입각한 뭐 이러한 예문이 뭐 떡볶이, 짜장면 뭐 이런 이제 어, 표현들이 나오기도 했다가 왔다 갔다 하네요, 계속. 그래서 사실 이전의 기출문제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조금 어떤 어휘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출제되는구나. 일단은 외래어 표기법이나 로마자 표기법에서 전형적으로 제시되고 있는 예문을 먼저 보시는 것이 맞겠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조금 시간 내셔서 아, 이런 단어 이렇게 쓰는구나, 뭐 대관령을 이렇게 쓰는구나, 불고기를 이렇게 쓰는구나, 이런 것들 좀 재미있게, 재미가 있기는 힘들까요? 아무튼 시간을 좀 쪼개서 여러분들이 흥미를 가지고 좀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문장의 중의성이라든가 번역투 표현 같은 것들이 그냥 다짜고짜 어법에 적절한 것을 물어보는 문제에서 다루어졌으니까요. 사실상 문법이라고 하는 게 전범위를 다루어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문법을 띄어쓰기만 보고 들어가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리고 사실상 띄어쓰기를 안다는 건 문법 전체를 안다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따라서 공부의 범위가 뭐 달라질 수는 없겠습니다만 여러분들께서 이번 문제 복기하시면서 아, 이건 공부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다. 아, 이거는 내가 공부를 하긴 했지만 너무 예문 같은 게 좀 예외적이었기 때문에 공부로 정복하기는 힘든 문제였겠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냉정하게 좀 판단해 놓으셔야 되겠습니다. 공부한다고 다 맞는 거 아니거든요. 공부 안 한다고 다 틀리는 거 아니고요. 물론 최대치를 준비해 놓는 건 필요하지만 여러분들께서 뭔가 시험 공부라고 하는 걸 딱 이진법으로 접근하시면 곤란하다라는 말씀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다음 파트로 넘어가서요. 쓰기 파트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항상 제시문 먼저 주고 이제 이런 쓰기 과정에서 어떤 자료가 어떻게 활용되었는가, 개요가 어떻게 수정되었는가, 뭐 이런 거 물어보는 문제 나왔는데요. 전혀 어렵지 않게 출제됐습니다. 퇴고 과정 물어보는 문제도 뭐 어법의 문제로서 어법 문제의 일종으로 아주 무난한 수준으로 출제되었는데 창안과 관련해서는 이게 약간 여러분들이 음, 지금 시험을 보고 난 느낌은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뭐 문제 푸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사실 어, 유비추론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아, 이게 뭔가 이렇게 매칭하기가 조금 자기적인 측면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 문제들도 있었던 것이 사실이거든요. 따라서 이 부분에서 변별이 아주 정확하고 정교하게 이루어질까라는 의심이 드는 몇몇 문제가 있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문제와 무관하게 어, 상대적인 변별을 이루어내야 되는 거잖아요. 따라서 저랑 같이 강의, 저랑 같이 제 강의 들으시면서 <laughs> 같이 공부하면서 살펴보셔야 될 지점은 창안 문제 파트에서는 오히려 뭔가 우리에게 생각과 상상을 요구하는 측면이 있는 것 같지만 오히려 그럴수록 더 주어진 텍스트에 집중하셔야 된다라는 큰 원칙을 꼭 붙잡고 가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학 파트는 우리가 물이 되어 라는 시와 유리라는 소설 나왔는데요. 둘 다 글쎄요, 낯선 작품이셨을 것 같은데 너무 쉬웠죠. 예, 소설 같은 경우도 거의 뭐 동화 수준에 가까운 어, 쉬운 작품이어서 여러분들께서 이 대립구도 물어보는 문제 또는 공간의 의미 물어보는 문제 수월하게 해결하셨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가장 큰 어려움을 겪게 만드는 비문학 파트에서 사실 벤담의 파놉티콘 같은 내용은 여러분들이 사실 익히 알고 있는 내용이어서 술술 잘 읽어지셨을 것 같고요. 문제도 굉장히 어, 난도가 낮게 출제되어서 이거는 빠르게 해결하셨을 것 같고, 계약의 효력 같은 경우 동그라미, 세모, 네모 쳐가면서 이거 종류가 어떻고 각각의 특징이 어떻고 뭐 이런 거 확인하시면 얼마든지 단순 일치 문제로 해결하실 수 있었을 겁니다. 다만 과학 제시문에서 그죠, 꿀벌, 그 다음에 목재의 함수율과 관련해서 세 문제 중에 한 문제는 어려웠었거든요. 그래서 요 세 문제 중에 한 문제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썼는가, 요게 조금 이제 변수가 될 것 같은데요. 뒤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사실 여러분들이 제시문을 하나 통으로 버리는 건 권하지 않습니다.
어, 저는 모든 제시문을 다 읽긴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그 정도까지 어떤 실력과 시간을 만들어 놓으셔야 되겠죠. 그런데 그냥 최대한 최대한 풀다가 어, 한 제시문을 날리는 선택을 하는 것보다 저는 각 제시문을 보시면서 제시문당 어, 두 제시문당 하나 틀리겠다. 요런, 요런 목표를 좀 세워놓고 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왜냐하면 이 과학 제시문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어, 삼 번 문제, 각 세트의 삼 번 문제를 푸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렸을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 케이비에스 한국어 능력시험을 막 굉장히 이렇게 세월아 네월아 하면서 풀 수 있는 시험은 아니잖아요. 시간에 대한 압박을 느낄 수밖에 없는 시험인데, 물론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여유 있게 풀어도 뭐 시간이 남아요. 이런 수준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그러기가 쉽지 않은 분들도 계셔서 전략을 일단 기본적으로 아, 나는 제시문 다섯 개가 나오면 제시문 다섯 개를 다 읽고 제시문 다섯 개에 걸려있는 모든 문제를 풀겠다가 아니라, 또는 그게 안 되면 제시문 하나는 무조건 버리고 과학 제시문은 무조건 버리고 나머지 세 개만 가져가겠다. 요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일단 어, 접근은 다 하시되 내가 다 읽은 게 아깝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과도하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문제, 정답률이 현저히 떨어질 것 같은 문제는 뭐 아예 버리는 건 아니어도 필요 이상 시간을 쓰진 않겠다. 요 전략이 오히려 더 변별을 만들어내는 데는 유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모든 문제를 다 풀고 다 맞고 가려는 전략은 읽기 파트, 특히 비문학 읽기 파트에서는 유효하지 않을 수 있다. 물론 여러분들 실력에 따라서 접근 방법이 조금씩 달라져야 되긴 하겠습니다만 계속해서 진행되는 회차들을 보면 뭐 한 두세 문제 정도는 여러분들이 좀 더 룸을 열어놓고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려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일반 문서, 안내문, 방송기사문, 공문서 같은 경우 진짜 늘 그렇듯 단순 일치 문제였는데요. 단순 일치 중에서도 꽤나 쉽게 출제됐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요 정도 문제라면, 지금 문제 풀었던 기억이 나실 테니까 요 정도 문제라면 꽤 쉬운 일치 문제였다. 단순 일치 문제라는 데 있어서는 변함이 없고 앞으로도 그렇겠습니다만 이것보다 더 똥개 훈련을 많이 시키는 방식으로 단순 일치 문제를 낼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 문제들은 얼마든지 뭐 수월한 수준에서 해결 가능한 정도의 문제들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국어문화와 관련해서는 이상이라고 하는 작가 누군지 알고 있어? 또는 우화가 아닌 작품 고를 수 있어? 이런 거 물어보는 문제 나왔고요. 북한의 문장 기호, 우리가 공부를 했기가 참 어렵죠. 물론 교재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이긴 합니다만, 뭐 그다음에 근대국어의 연극 공연 안내문이라든가 훈민정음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본 적은 있으나 전혀 기억이 안 나는, 또는 본, 봤다는 것 자체가 어, 내 기억 속에서 사라진 뭐 이런 내용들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강의 들으시면서 한 번은 보셔야 되고요. 그 한 번에 대한 기억으로 풀 수 있는 문제가 이 중에 꽤 되거든요. 이걸 알아서 푸는 게 아니라 아, 대체로 그렇게 읽는다고 했어. 예를 들어 아래 아는 그냥 무조건 아로 바꿔서 읽으라고 했어. 소리내서 읽으라고 했어. 뭐 이런 기억만으로 더듬더듬 풀 수 있는 문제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무슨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외워서 방송 언어와 관련된 이론들을 공부해서 뭐 이게 아니라 아, 대충 그런 얘기, 어, 얼핏 생각났어, 얼핏 지나가고 있어, 뭐 이런 수준의 기억으로도 얼마든지 해결할 문제들이 꽤 되니까 그런 부분들 잘 활용하셔야 되겠습니다. 정말 안 배운 내용은 드랍하고 가셔야죠. 그 다음에 지금 점자와 수어가 반복해서 어, 격 격회차로 예, 나오고 있는데요. 점자 문제도 그렇고 수어 문제도 그렇고 뭐 수준 자체가 굉장히 낮은 상태로 출제되니까 여러분들께서 음, 뭐 초성에 오는 이응은 뭐가 없다라든가 아니면 뭐 어떤 특정한 글자들은 뭐, 뭐 자음 하나로 대체한다, 이런 그 당구장 표시의 주요 주요 사항만 정확하게 읽으셨으면 얼마든지 해결하실 수 있었던 수준의 문제였습니다. 이런 문제를 여러분들이 낯설다는 이유만으로 제대로 안 보고 못 푸시는 거는 굉장히 손해죠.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각 파트별로 그쵸, 출제되었던 문제 이제 하나씩 다들 기억나실 텐데요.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맞아, 그렇게 했으면 좋았겠다라는 것 자기 실력에 맞춰서 자기 수준에 맞춰서 다시 한번 전략을 후행적으로나마 세워두시는 것 권하겠고요. 그 다음에 다음 시험을 보셔야 되는 분들이라면 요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블라인드 처리, 어, 그쵸. 실제로 창문에 빛이 들어와서 방해가 되시는 분 있거든요. 그래서 블라인드 미리 확인하시고요. 냉방 같은 경우 특히 듣기 평가할 때는 무조건 꺼달라고 별도로 요청하셔야 됩니다. 이걸 별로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감독관 분들 중에서는. 근데 이 에어컨 소리가 사람들이 다 조용하니까 굉장히 크게 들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일부 교실에서는 에어컨에 막 선풍기가 같이 달려있는 에어컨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그 팬이 돌아가는 소리가 굉장히 또 크니까 에어컨은 무조건 꺼달라라고 말씀하시고, 어, 그리고 이제 듣기평가 끝난 다음에 다시 켜달라고 요청하시면 여러분들 얼마든지 그런 부탁하셔도 되니까 사전에 아예 시험 보기 전에 요청하실 것을 권합니다. 그리고 소음과 관련해서도 사전에 여러분들께서 특별히 좀 요청하셔라. 이게 좀 유난스러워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 한 번의 기회라고 하는 게 단순히, 어, 이 시험 접수 비용만으로 환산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완벽하게 좀 환경을 갖춰주셨으면 좋겠다. 너무 추울 수 있으니까 가볍게 입을 수 있는 겉옷도 좀 챙겨가시고요. 어, 그 다음에 물은 그 학교 현관에서는 물만 되고 음료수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그냥 가방에 아예 넣어갖고 가시면 뭐 특별히 가방 검사를 하거나 이러진 않으니까 이런, 어, 꿀팁들 여러분들이 챙겨 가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연필로 마킹하는 시험이잖아요. 근데 굉장히 그 마킹하는 칸이 작습니다. 이렇게 원형으로 되어 있는 오엠알 카드도 있는데 지금 케이비에스 한국어 능력시험 같은 경우에는 아주 가늘게 타원형으로 되어 있는 오엠알 카드여서 아예 그냥 연필을 굵게 깎아 가시는 거, 그래서 딱딱 두 번만 칠하면 되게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험지에다가 풀 때는 평소에 보통 샤프를 쓰시죠, 연필보다는. 그래서 시험지에 풀 때, 시험지에 막 밑줄 치면서 풀 때 쓰는 펜과 마킹할 때 쓰는 펜을 달리 가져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험 직전의 시간을 감독관마다 조금 더 그 다르게 감독관님들마다 다르게 좀 운영하는 것 같아요. 아홉 시 반부터 열 시까지의 시간을. 그래서 뭐 한 아홉 시 오십 분까지 별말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고요. 아홉 시 한 사십 분부터 막 무조건 다 치워 막 이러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고, 핸드폰은 안 되는데 뭐 종이를 놓는 건 괜찮고 뭐 이런 감독관분들도 계셔서 여러분들께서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종이 한 장짜리 종이 이런 것들은 좀 미리 준비를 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끝까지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그거를 보고 있는 거가 오히려 더 마음이 평화로워질 수 있으니까요. 시험 전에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준비해 놓으셔라 라는 겁니다. 그 다음 시험 중에는 여러분들께서 기계적으로 시간을 나누어서 푸셔야 된다라고 특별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정말 기계적으로 푸셔야 돼요. 이거를 막 안 되는 걸 가지고 막 억지로 붙잡고 있는다고 더 유리해지는 결과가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따라서 저는 시간을 지금 요렇게 잡아놨어요. 이게 보시면 오 분 정도가 남거든요. 읽기 문제가 어, 사십오 분에서 오십오 분 사이로 여러분들이 운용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 시험 같은 경우에는 사십오 분 정도로 가능했는데요. 이번 시험이 조금 쉬웠었거든요. 그래서, 음, 어휘어법에서 듣기 말하기는 여러분들이 별도로 시간을 더 낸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냥 들리는 동안 다 이십오 분 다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나머지 어휘어법, 쓰기 창안, 그리고 국어 문화에서 조금 더 융통성을 발휘하셔서 최대한 읽기에 몰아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십 분 정도는 확보하셨으면 좋겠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계속해서 경향들을 보니까 안내문과 같은 실용 문서들 있잖아요. 걔네들 먼저 보셔라. 얘네들은 집중만 잘하면 사실 단순 일치 문제여서 여러분들이 문제 해결하는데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시험이 두 시간짜리이다 보니까 어, 풀면서 피곤해지는 측면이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이 뒤에 문제, 지금 이게 총 백 문제인데 막 칠십 번, 팔십 번 문제 되면 벌써 막 피로도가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머리를 덜 써도 여러분들의 집중력만으로도 해결할 수 있는 실용 문서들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문학 보시고, 그 다음에 비문학 보시고, 이런 순서대로 오십 분 정도를 최대한 확보하셔야 된다. 그러면 사실 여러분께서는 음, 열한 시 정도에는 읽기 파트가 시작되어야 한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험 준비하실 때도 딱 한 시간 정도를 잡고 읽기 파트 시작, 이렇게 해서 빠르게 집중력을 끝까지 유지하는 연습 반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험 후에는요, 당연하게도 시험을 이미 봤잖아요, 우리는. 그러니까 오늘 본 시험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가고 얻어갈 수 있는 것만 빨리빨리빨리 예, 습득하시고 안 좋은 기억들은 다 놓고 가셔야 되겠죠. 그리고 이 시험이 다음 시험의 자양분과 토대가 되는 용도로만 사용되어야겠습니다. 아, 한국말인데 너무 어려워. 난 정말 외국인인가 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 교문 나설 때까지만, 네, 교문 나설 때까지만 하시고, 그 다음에 아, 이 많은 걸 언제 다 공부해? 언제 다 공부하지 못해요. 결국 우리가 하는 것 하다가 다음 시험 보러 가는 거죠.
다만 하는 것을 어떻게 했느냐, 얼마나 질적으로 했느냐, 요 경쟁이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다시 툭툭 털고 어, 공부 한번 다시 해봐야 되겠다라고 결심하시고 실행에 옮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칠십삼 회 총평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결과를 기원하면서 다음 시험 준비의 가장 전략적인 방안 계속해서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